오픈암스 성도 여러분, 이제 12월입니다. 성탄절이 이제 2주 남았네요. 올해는 COVID 속에서 우리가 힘든 상황들에 많이 부딪혔었는데 우리 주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세상이 어두울수록 하나님의 빛은 더 빛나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절에서 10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절에서 10절 말씀 시작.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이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저번 주에 번제단이라는 성소 안에 있는 제사 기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번제단과 오늘 말씀드린 분향단은 성소 안에 7가지 제사 기구 중에 뿔이 사방에 달려있는 두 가지 기구들입니다. 오늘은 분향단에 달려있는 뿔의 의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오늘 분향단에 대해서, 분향단에 달려있는 뿔에 대해서 우리가 이것을 구원과 어떻게 연결시켜서 생각할 것인지 배우는 시간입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정확하고 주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정말 그런 산 제사를 드리는데 무엇이 도대체 필요하고 우리의 어떤 마음가짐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고 이것을 실천에 옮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저희들이 정말 주님 이 세상의 정보가 아닌 하늘나라에 관한 그런 지식들을 잘 깨닫고 그 나라를 볼 수 있도록 영의 눈과 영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분향단은 기도와 관계 있는 제사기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살펴볼 분향단의 뿔은 기도의 능력, 기도의 승리를 의미하는 것이겠지요. 신앙생활에서 기도가 매우 중요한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도 열심히 보시고 또 특별히 기도를 많이 하시고 열심히 하시는데요. 실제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 있는 기도는 얼마나 하고 있는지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랫동안 기도하는데 기도에 응답이 없거나 아주 오래 걸리는 경우들이 다반사인 것이죠. 오늘 출애굽기 30장을 찬찬히 살펴보면서 능력 있고 승리하는 분향단의 뿔과 같은 기도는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인지 알아보면 우리 신앙생활에서 많이 유익할 것 같습니다. 자, 출애굽기 30장 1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분향단은 번제단과 같이 조각목으로 만드는 제단이었습니다만 번제단은 제물을 태우는 제사기구였고 분향단은 향을 피우는 곳이었습니다. 두 제사기구는 그 기능이 현저히 달라 보이지만 사실은 공통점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번제단은 죽은 동물의 몸을 태우니 그 냄새가 사람이 맡기에 당연 지독했을 것입니다. 그에 반해서 분향단에서는 향기로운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 유향, 소금을 섞어 향을 피웠으니 그 향이 풍부하고 아주 기분 좋은 그런 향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번제단에서의 냄새나 분향단에서의 향이 모두 동일하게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나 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보기에 전혀 달라 보이는 두 신앙의 절차가 사실 하나님 보시기엔 모두 향기로운 향이라는 뜻이죠. 번제단에서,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나의 자아가 죽는 것과 분향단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은 모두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입니다. 자, 두 번째 공통점이 있습니다. 번제단과 마찬가지로 분향단도 조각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저번 설교 때 조각목에 대해서, 즉 조각목은 가시나무, 싯딤나무라고 또 하는데 이 가시나무는 성도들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번제단과 분향단은 재료가 모두 가시나무이기 때문에 제작 과정에서 가시들을 다 제거하고 또한 억세기 때문에 다루기가 힘든 조각목을 아주 매끈하게 손질해야 하는 것이죠.
실제로 성경에서 이 조각목을 성소의 기물로 제작하기 위해서 가시 손질뿐만 아니라 껍질을 아예 벗겨냈습니다. 이와 같이 십자가에서 자아를 죽이는 것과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이 예배 의식들은 성도들 마음 안에 있는 남들을 찌르는 가시들과 과거의 쓴 뿌리들 그리고 죄된 성품들을 제거하고 그 껍질을 벗겨내고 꺾여지기 힘든 나의 인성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기 좋게 훈련되고 순종이 되어져야 하는 것을 분향단과 번제단에서 사용한 조각목이 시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이 기본적으로 바탕에 깔려야 분향단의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무조건 막 기도하시지 말고 기도 시작 때 내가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무능한 자임을 고백하고 나와 나의 주변 사람을 찌르고 있는 가시들을 제거해달라고, 나의 옛사람의 껍질을 벗겨달라고 주님께 구하는 것이 분향단의 기도가 성립될 수 있는 요건입니다. 세 번째 공통점이 있습니다. 번제단과 분향단은 모두 정사각형 모양이었다는 것이죠. 번제단이 가로 세로 5규빗이었던 것에 비해서 분향단은 가로 세로 1규빗씩 정방형 제단이었습니다. 번제단 설명드릴 때 정사각형은 하나님의 공의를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기도를 의미하는 분향단도 하나님의 공의를 의미하는 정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언약궤나 떡상이 직사각형인데 비해서 유독히 번제단과 분향단은 정사각형, 정방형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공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요약 정리가 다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번제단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과 함께 나의 자아가 파쇄되듯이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는 기도가 이루어져야 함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기도는 무엇일까요? 나에게 유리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내 의지와 관념과 가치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의 인생과 나의 환경이 하나님의 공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식대로 그 스타일대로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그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하신 마지막 기도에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하는 기도를 예수님께서 하셨죠. 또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치실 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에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이런 나의 생각, 나의 의지, 나의 옳고 그름이 공의가 아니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공의시라는 번제단의 정사각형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정사각형 기도를 못 올리시는 성도님들의 기도의 공통점은 무슨 일을 할 때 기도로 하나님께 먼저 묻지 않고 본인 생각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하신 일일 것이다. 일을 막 처리한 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하러 와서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사 간절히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런 형태의 기도는 정사각형의 기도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분향단의 정사각형 기도를 하려면 모든 일에서 언제나 하나님께 먼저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기도하고 일을 처리를 나중에 하는 것이 옳습니다. 기도와 일을 처리하는 순서가 이렇게 바뀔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요구한 것 이상으로 정말 놀래서 기절할 정도로 풍족하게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속도도 정말 빠르게 되죠. 이렇게 기도의 패턴을 바꾸셔서 기도에 관한 간증들이 정말 풍성하게 나누어지는 오픈암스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30장 2절 후반에 뿔이 등장합니다. 저번 주에도 번제단 뿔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았는데 번제단과 마찬가지로 분향단 네 모퉁이에 각각 뿔이 달렸죠. 몇 차례 걸쳐 말씀드린 대로 이 뿔은 하나님의 승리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왜 유독 번제단과 분향단에만 뿔이 달려 있었던 것일까요? 번제단에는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의 승리가 뿔로 표현되었습니다. 분향단의 뿔은 기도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뿔이 달린 짐승들을 보면 짐승들의 뿔은 적이 침범할 때 들이받아서 자기 영역에서 그 적을 몰아내죠. 자기를 지키는 무기가 바로 이 뿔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 기도의 뿔은 마귀를 몰아내고 성도들을 지켜내는 능력이라는 말입니다. 이단 종교 가운데 귀신론을 가르치는 교회가 있습니다. 귀신론을 이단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귀신을 쫓아내는 기도의 능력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오해가 있기 때문에 성도들 사이에서 기도로 사단을 물리치면 이상하다는 인식을 가지고 반대로 기도의 이 강력한 능력을 또 약화시키는 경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사단의 권세를 쫓아내고 결박시키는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죠. 실제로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들 안에 있는 귀신을 기도로 쫓아내셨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신경 써야 하는 점은 우리 자신의 생성된 뿔로 사단을 쫓아내려 하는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뿔로 사단을 파쇄하는가 구별해내야 합니다. 우리 기도를 상징하는 분향단에는 분명 승리를 상징하는 뿔이 달려 있습니다. 그것도 사방을 향해서 뿔이 달려 있죠. 분향단의 뿔을 붙잡고 승리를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사단이 시키는 대로 맘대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더 이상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닌 악의 영에게 대항해서 이 기도의 뿔로 무찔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6장 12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기 때문에 잘 느끼지 못하는 것일 뿐이지 사실은 사단은 매우 활발하고 교묘하게 우리 주위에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또 그 정체가 아주 모호해서 마치 사람들이 나쁜 것처럼 느끼게 하고 우리가 그 사람을 미워하게 만듭니다. 이 사단은 어느 곳에서 공격해 올지 모르고 어느 곳에 덫을 놓아서 문제를 터뜨리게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분향단의 뿔은 사방에 있어서 성도들을 사방에서 지켜서 사단이 침입하지 못하게 할 능력이 바로 이 기도에 있습니다. 기도에 뿔이 있는 사람은 문제가 생긴다고 해서 두려워하거나 근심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며 해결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마찰에서도 사람을 비방하지 않습니다. 문제와 시련을 기도로 극복하기 때문에 사람을 미워하여 죄를 짓게 만들려는 사단의 궤계를 이 기도의 뿔을 가진 사람은 거뜬히 넘어섭니다. 혹시 죄를 짓는다 해도 회개하여 다시 일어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기도입니다. 능력 중에 제일 큰 능력이 바로 뿔의 기도인 것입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서 3절을 읽으면 분향단과 뿔을 순금으로 싼다는 구절이 나옵니다. 이제껏 살펴보았던 네 가지 공통점에 이어서 이제 분향단이 번제단과 다른 점들이 나오는데요. 번제단은 저번 주에 말씀드린 대로 조각목을 놋으로 쌌습니다. 놋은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놋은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번제단의 놋과 상반되게 분향단의 조각목은 순금으로 쌌습니다. 조각목을 인성이라고 본다면 그 위에 금이 덮인 것은 신성을 뜻합니다. 참고로 성소의 뜰에 놓인 모든 제사기구들, 그러니까 번제단과 물두멍 그리고 그에 딸린 기구들은 모두 놋으로 조각목을 덮어서 놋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성소 아니긴 하지만 성소의 뜰은 아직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세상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소 안에 놓인 제사기구들은 조각목을 순금으로 덮었습니다. 우리의 죄된 인성이 이제는 십자가의 심판을 지나가서 신성으로 덮여버리는 것이죠. 베드로 후서 1장 4절에 보면 우리가 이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셨다고 하십니다. 십자가에서 자아가 다 파쇄된 사람들은 이제 신의 성품으로 덮이는 자가 되는 것이죠. 이런 이유로 제가 뜰에 있는 번제단은 거쳐서 지나가야 하는 단계라고 표현을 해드린 것입니다. 자, 또한 출애굽기 30장 6절을 살펴보면 번제단과 다르게 분향단의 위치는 성소 안, 지성소의 휘장 바로 앞에 언약궤의 덮개인 속죄소를 마주보는 자리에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본문의 10절을 보면 분향단의 뿔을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속죄하라고 하나님이 명하셨습니다. 이런 정황들을 앞뒤로 이렇게 살펴보면 분향단은 성소에 있었고 속죄소는 지성소에 있어 휘장으로 둘이 분리가 되어 있지만 분향단과 속죄소는 짝을 이루는 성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속죄일에 분향단과 속죄소 모두 속죄를 위한 동일한 피가 뿌려졌기 때문에 이것을 짝이라고 보는 것이죠. 속죄소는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로 연합되는 장소인데 이 속죄소의 짝이 바로 분향단이었다는 사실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연합되는 장소로 나아갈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속죄소와 하나님께 기도하는 분향단의 뿔이 같은 피로 정결케 되었다는 것은 죄를 사하심과 성도들의 간구는 모두 동일하게 예수님의 피와 그 은혜로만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기도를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모든 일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되는 것이 가장 위험한 때가 아주 많습니다. 나의 죄된 생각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나에게 그렇게 유익이 되지 않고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을 먼저 하고 뒤처리를 하나님께 부탁하는 식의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하시기 힘든 기도입니다. 모든 일이 결정되기 전에, 모든 일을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상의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의 은혜 가운데 모든 일이 진행되기를 구하는 것이 속죄소를 마주보는 분향단의 기도입니다.
속죄소에서 하나님이 인간과 연합하려면 하나님이 사람과 같이 죄인이 되시든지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신이 되든지 둘 중에 한 경우에 이 연합이 성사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과 같이 죄인이 되셔서 우리와 연합하실 수는 없으시죠. 성도들이 하나님과 연합이 되기 전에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는 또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수 있는 기도가 이렇게 하나님과 눈높이가 맞춰져야 속죄소에서 하나님과의 연합이 되지 않겠습니까? 요한복음 15장 5절을 보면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다. 내가 내 안에 그리고 내가 내 안에 거하면 너희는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향단에서의 기도가 바로 이런 기도죠. 예수님과 내가 하나로 연합해서 많은 열매를 맺는 뿔의 기도가 우리가 분향단에서 드려야 하는 승리의 기도인 것입니다. 자, 여기에 덧붙여서 본문의 9절에는 다른 향을 사르지 말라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30장 37절에서 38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30장 초반에는 분향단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37절, 38절 후반에 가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다른 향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이 아닌 인간의 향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오용을 한 기도가 다른 향이겠죠. 분향단의 향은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만 사용되어야 합니다. 이 향은 개인을 위하여서 혹은 우상을 위하여서 내가 뭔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 세상의 어떤 것을 위하여서도 사용돼서는 안 되는 향입니다. 실제로 개인을 위해 사용할 때는 본문에서 보시듯이 백성 중에서 끊어졌습니다. 초신자들에게 기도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고 번제단에서 자아를 파쇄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기도로 무조건 매달리는 것부터 가르쳤죠. 저희 이제 현재 교회들이. 이렇게 되면 기도가 위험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출애굽기 30장 38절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명심하셔야 해요. 교회는 성도들의 기도가 분향단의 기도, 뿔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정확하게 가르치고 훈련시켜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이 분향단에서 드리는 이 하나님과 연합을 이루는, 그래서 열매를 많이 맺는 뿔의 기도를 한번 연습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를 한번 따라서 기도를 해보실까요? 자, 제가 먼저 기도할 테니까 한 문장씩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제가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결정하고 처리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제 생각대로 일하지 않고 이제는 주님은 어떻게 이 일들을 하시는지 지켜보고 싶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제 주변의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방해하는 원수 사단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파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구원의 뿔로 사단을 무찔러 주시옵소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방법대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저의 가정, 교회, 그리고 직장을 인도하시옵소서. 제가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